자, 오는 11월 20일 다음 주 토요일 오후 5시 광운대학교 대강당에서 벌어질 클럽데이 온라인 MSL 결승전에 진출하기 위해서 두 명의 선수가 엎치락 뒤치락 비늑한 싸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젠 모르겠네요.
예. 자, 김구현 선수가 울면서 얘기를 하는 게, 아, 진짜 질 뻔했는데, 겨우 이겼다, 운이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허영무 선수에게, 아, 조합이 너무 좋아서 이기지를 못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 지금.
예. 네.
네.
김구현 선수, 뭐 앞서서 1세트에 허영무 선수처럼 불리하게 다 뒤집고 흠뻑 젖었다는 표현을 제가 드렸는데 들어갔던 김구현 선수가 나오더니 닥치는 대로 잡아먹고 2세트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게다가 이제 두 선수의 대화를 좀 보니까 나는 왜 템이 없었지?
예.
이런 대화가 나왔는데 그만큼 경기에만 집중해 있다는 거예요.
예.
네.
네. 자, 그래서 하나씩 나눠 가졌습니다.
예, 김구현 선수가 오전 전승을 자랑하던 메두사에서는 허영무 선수에게 패배를 했습니다만은 1승 3패의 전적밖에 없었던 데스티네이션에서 결국 난전 끝에 이겼기 때문에 지금은 상황은 공평하다고 봅니다.
네.
오히려 예전 기록까지 살펴보면은 첫 번째 경기를 이기고 난 이후에 그 이후의 경기에서 엎치락뒤치락하면서 결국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었던 김구현 선수의 예전 기록이 또 있기 때문에 예, 허영무 선수 입장에서는 확실히 좀 부담이 될 테고 김구현 선수는 그래 예전처럼 되고 있어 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자, 세 번째 세트 준비 모두 끝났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이제 허영무 선수 여러 가지 짐들을 훌훌 벗었습니다. 수비 연승 노리지 않게 됐고요. 이제 그리고 지난 2월 26일 그때 기억을 되새기게 된다면 바로 이 세 번째 세트 주인공은 허영무 선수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김구현 선수 묘하게 상대방을 칙칙칙 감아서 빠뜨리게 하는 재주가 있습니다. 과연 김구현 선수 허영무 선수의 난투극 세 번째 세트 승리자 누가 될 것인지 아테나 2에서 결정되어집니다. 자, 아테나 2 허영무 선수의 위치가 먼저 드러났고요.
자, 그리고 9시 지역에 김구현 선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허영무 선수는 1, 2, 3, 4세트의 전장 메두사, 데스티네이션, 아테나2, 비잔티움 2에서 패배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데스티네이션에서 패배가 기록됐고요. 그리고 이 세 번째 세트의 전장인 아테나2에서는 역시 김구현 선수가 전승 중입니다.
네. 프로토스를 만나서 3승이에요. 예, 송병구 선수도 이 맵에서 잡은 바가 있고 해서 이 김구현 선수에게는 아주 웃어주는 그런 전장입니다. 예, 반대로 허영무 선수가 이 맵에서는 패배가 없기는 합니다만 테란전 1승밖에는 없어서 예, 김구현 선수의 데이터가 질적으로 조금 더 나은 예, 그런 그 상황이죠.
이 세 번째 세트가 뭐 이기는 선수가 2대1로 앞서간다는 그 의미 이외에도 네 번째 세트가 사실 두 선수가 모두 함께하는 전장이잖아요.
그렇죠. 우선 데이터가 좀 부족하고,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연습하는 그 다른 맵에 비해서 연습하는 양도 비잔티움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두 선수들 모두 제외를 했습니다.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특별한 그런 노림수를 준비해 왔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그걸 쓸 수 있는 선수는 앞서가고 있는 선수라는 게 일반적인 관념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3세트가 그런 의미에서 중요합니다. 뭐 경기 시작하기 전에도 생각을 했었습니다만은 일단은 3세트에서 이기게 되면은 4세트에서 기습적인 전략을 준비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생각이 드는 가운데 그것을 좀 더 자유롭게 마음 편하게 쓸 수 있는 것은 아무래도 아테나 3세트에서 승리한 쪽이 4세트에서 전략을 좀 부담감 없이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생겨서 3세트에서 승리하는 선수가 결국 최종적으로 승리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네.
자, 막았어요. 네.
마치 여기가 우리 집인 양
야, 좋습니다.
예.
허영무 선수가 지금 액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허영무 선수의 probe.
네.
좋아요. 아우.
야, 뭔가 그리고 또, 그 도박수를 쓸 것처럼 보여.
야.
아, 짜짜짜.
야!
<laughs> 예.
진짜인 것처럼.
네. 정말 두 선수 감각이 제대로 살아있다는 생각이 들고,
보여주고 싶지 않다는 것처럼.
아, 체력이 많이 빠져가지고 더 이상, 예, 이렇게 또, 실랑이를 벌이기에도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이 동안에 지금 할 거 다 하고요.
병력 나왔어.
zealot 하나 찍었죠?
그러니까 병력 나왔으니 더 있을 거 아니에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물론 허영무 선수도 같이 정찰을 못하는 그런 단점이 좀 있겠습니다만, 김구현 선수가 더 머리가 복잡해지죠.
안 낚이네요, 예.
네. 열어줄 듯 하면은 상대방이 그 빈틈을 찾아서 들어오니까,
야!
갔는데, 예.
얼마나 허무해. 뭐야, 이거.
야! 네, 최근에 그렇게, 네, 최근에 보기 드문 장면이죠.
<laughs> 김구현 선수 표정이 뭐야.
네.
예.
그래도 위안 삼을 수 있는 것은 말씀해 주신 대로 허영무 선수도 위치는 알았을 뿐 정찰은 못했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불안한 마음이야 완벽하게 속아버린 김구현 선수 쪽이 좀 크기는 하겠지만 실제적인 효과는 두 선수 모두 다 똑같다고 볼 수가 있겠고, 예, 여기에서 좀 차이를 만들어야죠.
예.
probe로 이제 one zealot 보고 자신의 one zealot 붙이고 싸우느냐, 아, 그냥 빠지네요.
가버리는데요?
네.
아, one zealot 하나가 대기하고 있는데요. 약간 뒤에 감춰놓고 있는 김구현 선수.
네. One zealot one probe를 붙이면은 two zealot으로 싸우겠다는 얘기.
허영무 즐겁게 전장을 흔들어라. 흔들어라. 제토토 허영무 선수의 팬분들이 와 계십니다. 자, 언제나 밝은 모습의 우리 장비 허영무 선수.
네.
아, 개인적으로, 딴 얘기 같긴 하지만,
예.
아, 예, 좋아요. 나는 왜 High Templar가 없었지라는 그 단어가 굉장히 내 속에 많이 남고, 좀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아, 선수가 이제 김구현 선수 입장에서 High Templar도 눈에 안 들어와요. 그거는 정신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굉장히 몰두해 있다는 거거든요.
네.
본인이 눈으로 보지도 않고도 많은 연습을 통해서 손과 머리로만, 손과 머리가 최고의 플레이를 스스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약간의 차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two gate 상태와 로보틱스의 차이.
네.
3gate죠.
예, probe 안 뽑고 이제 <clears throat> 송병구 선수가 이 맵에서 보여준 것처럼 뭔가 김구현 선수가 경기를 준비를 해가지고 왔네요.
예, 병력 감추고 있고요.
네.
자, 한 번 더 보고 싶죠? 허영무 선수.
조합보다는 힘으로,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멀티를 만약에 일찍 선택한다면 역시 그것도 힘으로 찍어 누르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김구현 선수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자신이 왜 이제 High Templar가 조금 더 적었냐면은 확실히 견제를 갔을 때 High Templar가 Psionic Storm을 두 방 쓰기는 했습니다만은 결국 아칸으로 합체하다가 셔틀과 함께 다 죽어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허영무 선수가 자신의 High Templar는 견제를 가지 않고 전장에 동원을 했기 때문에 확실히 많은 High Templar가 보유가 됐었던 거지요.
자, 한번 찔러본, 한번 이렇게 뭐 하나 찔러보는
네. 네.
김구현 선수가 칼을 들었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는 멀티만 빠르게 안 하면 돼요.
김구현 선수.
멀티만 빠르게 해주지 않고 만약에 허영무 선수가 3gate Dragoon Reaver로 한번 힘싸움을 유도해보겠다라고 판을 짜왔다면 허영무 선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아까 probe가 시간초 정찰 들어가서 지금 죽었거든요, 입구 쪽에서.
예, 입구 쪽에서 다 못 들어가고 결국 죽었죠.
예. 병력의 규모를 얼마만큼 보고 죽었나, 아, 많이 본 건 아니네요.
네. 3게이트가 이제 활성화되기 때문에 자, 지금 보는 것이 가장 이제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그런데 옵저버가 나올 시간이 돼서 굳이 probe 한번 던지네요. 가서 보면은 알아요. 예, 자신의, 예, 유닛이, 그러니까 뭐, 자신의 유닛은 one gate에서 지속적으로 뽑았는데 상대방이 이제 two gateway 돌린 것보다 병력이 좀 많다 싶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입구 쪽에서 내려오지 않으면서 리버를 동원해서 뚫고 내려올 생각을 하고 있겠죠.
알죠.
네.
자, 리버, 예.
괜히, 예, 섣부르게 내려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렇죠. 옵저버를 이제 확인이 가능하고 정말 이 두 선수가 이 두 선수 정말 기세랑 그런 뭐 운영이랑 기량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자,
네.
왜냐하면 김구현 선수 이거 올인이 아니에요. Probe 계속 찍었거든요.
예.
병력 숫자가 지금 현재는 많은 상태입니다. 김구현 선수가!
네.
러시!
두 가지 가능성을 놓은 거죠. 상대방이 만약에 멀티가 좀 빠른 형태라면은, probe 안 뽑고 3게이트 그냥 풀로 돌려가지고 어쨌든 앞마당에서 수비를 할 게 분명하니까 상대방이 내려와서 대기하는 상태라면은 병력으로 잡아먹고, 안 그러면은, 상대방이 좀 리버다 싶으면은 병력으로 일단은 못 나오게 만들고 난 이후에 멀티 시도하고 멀티가 안정적으로 돌아가게끔 나중에 이제 수비하기 위해서 병력이 쭉 빠질 겁니다.
네.
뭐 그러면서 이제 테크를 확보를 하겠죠.
예. 지금쯤이면 최대할까 싶은데 observer로 병력 오는 규모를 봤습니다. 리버가 나와 있는 허영무 선수.
네. 병력과 위치 모두 김구현 선수가 좋습니다만 테크상에서 지금 조합면에서 허영무 선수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한번 싸우는 걸 봐야 돼요. 네.
자, 이제 코어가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는 허영무 선수 이미 돌아가는 걸 멈춘 상태. 그리고 robotics facility 김구현 선수 확장하는 것까지 다 보고 있는 허영무.
네. 계속
Scarab.
네.
들락날락하면서 scarab이 이제 그 리버가 어느 정도 나왔나 speed up.
Speed up, speed up.
야! 좋죠. 이렇게 되면
예.
갑니다.
허영무 선수가 굉장히 좋죠.
자, 예.
예.
그런데 노리고
셔틀 속업, 앞마당을 가져가지 않고 본진 자원으로 셔틀 속업하는 플레이, 김구현 선수가 잘해주는 플레이인데.
예.
그걸 요격하기 위해 노리고 있는 병력들이 좀 있죠.
네.
12시 근처와 3시 근처에.
예. 자, 이게 이제 3게이트에서 dragoon이 이제 풍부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수비 병력도 어느 정도 남겨놓은 상황에서 입구 쪽에 있는 병력을 빼지 않는데, 입구 쪽에 병력을 빼지 않았을 때 가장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속업 셔틀 리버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pylon이 야, 봤어요.
야, 제 딱 들어왔어요. 앞마당에 probe 딱, 예, 붙는 시점인데요.
본진에 있던 dragoon이 움직이지 않으면 저거 못 본 거거든요. 못 봤습니다.
예.
못 봤습니다.
예.
일제 피합니다. Two reaver입니다. 그거 더군다나.
와, 좋아요.
네.
리버가 죽이면 dragoon 달라붙지 못하죠.
슛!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네.
그렇죠.
2dragoon 정도로는 안 돼요. 한 4dragoon, 5dragoon 정도가 있어야 speed up된 셔틀을 잡아내면서 또 쫓아낼 수 있는데, 안 그러면은 지속적으로 여기에 지금 신경 쓸 수밖에는 없겠죠.
예. 예.
그렇죠.
예. 자, 예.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dragoon reaver를 하면 허영무 선수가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셔틀 속업을 하지 않고 빠르게 리버 생산 이후에 3게이트 이후에 힘싸움을 유도하는 식의 그런 형태를 말씀드린 건데,
자, 나오는 타이밍 굉장히 좋은데요.
아, 뚫고 나옵니다.
좋습니다.
예.
자, 달려들고 있는 dragoon이긴 합니다. 나와야 되는 허영무 선수가 달려들고 있는 dragoon!
예.
뚫었어요. 뚫었어요.
부리치네요.
네, 저 리버에 좀 살짝 흔들리면서 리버가 자신의 앞마당 쪽에서 대충 흔들다가 이쪽으로 동원되면서 여기를 입구를 빨리 뚫을 줄 알았는데 약간 그 시간차로 지금 나왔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의 뚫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고 요대로 밀어붙여도 김구현은 되게 부담스러워요.
예.
그렇죠.
그래서 중앙에서 지금은 어느 정도 시간을 끌어줘야 됩니다. 언덕 끼고.
예. 예. 자, 스피드 셔틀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
그리고 계속 빠져나가고 있는 허영무 선수.
싸우는 식으로 경기 운영을 하면서 빈틈이 보이면 한번 들어가서 견제 이후에 다시 한번 싸워줘도 좋아요, 허영무 선수는.
야, 셔틀을 노리고 있는데요.
예. 반 언덕 위에서 이게 speed up된 셔틀이기 때문에 웬만한 dragoon moving으로는 못 잡거든요.
그렇죠.
Dragoon 바깥쪽에 이 dragoon 숫자가 좀 비슷하다 싶으면은 scarab 한 방 딱 날려주고 이 셔틀은 견제를 떠나도 되고 아니면은 조금 더 유닛을 합쳐서 정면으로 뚫고 들어가도 됩니다.
네. 그렇죠.
3dragoon 정도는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가도 됩니다.
네. 그렇죠. 야, 근데 김구현 선수가 센터에서 시간을 정말 잘
제대로 끌었지요.
예,
자,
벌어줬습니다.
그렇긴 해도 여기는 지금은 셔틀 리버기 때문에 예, no 셔틀 리버는 상대가 안 돼요.
그렇죠. 아, 밀려요.
자, 리버 하나 터졌고요.
셔틀 있기 때문에 컨트롤에 있어서 차이가 너무 날 수밖에 없죠.
자, 팩토리까지.
예, 자 여기 셔틀 리버 다 3dragoon 뒤에서
스탠드, 스탠드, 스탠드.
캐논이 안 돼요.
자 이거 김구현
안 되네요. 예.
네, 유닛이 없기 때문에.
선수는 지금은 완전히 지금 게임의 승패가 갈린 그런 전투를 안 뚫었어요.
아!
안 뚫었어요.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빨간 리버.
살았습니다. 컨트롤 좋아요. 아, 지금 플레이는 김구현 선수가 다 됐어요.
어이구,
앞마당이 날아가기 전까지 시간이 있습니다.
야.
야, 아, 저 리버도 갔어요.
자, 셔틀 리버, 셔틀 리버.
셔틀 리버면 저 리버도 아!
아! 야!
잡았어요.
야, 가까스로 예, 맞게 되면은, 예.
막고 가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확실히 막았고, 이 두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요. 야, 예.
정말 대박이에요.
밀릴 뻔했습니다. 밀릴 뻔했는데, 김구현 선수의 유닛 충원이 기가 막히게 되면서 결국 앞마당이 거의 손상이 없는 상태로 막아냈습니다.
네.
오히려 당황한 건 허영무 선수인 것 같아요.
예.
무빙이, 그러니까 여기, 예, 랠리를 저쪽으로 잡아놨는데, 그냥 dragoon이, 병력은, 나머지 병력은 다 빠졌지만 dragoon 혼자 가다가, 결국 또 잡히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와서 죽었네요. 리버가 살아있는 김구현 선수 그리고 허영무 선수는 방금부터 앞마당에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야, 최근에 펼쳐진 그런 뭐 도재욱 선수, 송병구 선수 대 아니면 송병구 선수의 김택용 선수보다 더 치열해요. 이 두 선수가.
예. 자, 이 총업된 셔틀로 정면을 한 번 더 때릴 것이냐? 아니네요.
들어가야죠.
아니네요.
그렇죠.
견제, 견제, 견제 쭉 들어옵니다.
본진에 좋은 플레이. 자, 이거 김구현 선수의 경기를 보는 것 같은데.
자, 리버겠죠. 리버입니다. 똘똘 뭉쳐.
자,
예, 피해는 어느 정도 입었습니다.
네, 입었기 때문에 two reaver가 동원된 타이밍에 셔틀이 밑으로 빠졌지 않습니까?
예.
two reaver를 이용을 해서 뚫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 dragoon을 좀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two reaver가 있게 되면은 아무래도 상대방 셔틀 빠졌을 때 앞쪽에 있는 dragoon들을 뒤로 물르게 만든다거나 혹은 때려줘야 되는데, 야, 옆에서 받치고 있는 dragoon 숫자가 좀 적네요, 김구현 선수가.
네.
네. 자, 지금 압박감 주고 있는 허영무 선수와 김구현 선수 팽팽합니다.
야. 셔틀 속업이 돼 있기 때문에 리버 한 개만 더 추가가 되면 다시 한번 견제 들어가도 돼요.
네. 예.
김구현 선수가 안다고 하더라도 리버 두 개는 파괴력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도 됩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빨라서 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상대방의 옵저버로 쓱 보니까 상대방이 two reaver에 이제 캐논 끼고 dragoon 보강이 되니까 리버가 와서 한번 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전선을 한번 뒤로 물르는, 예, 이런 그 허영무 선수의 요 랠리, 아까 저기
자, 던지고,
던지고
랠리예요.
던지고.
두 방! 예.
아, 캐논이 또 하나 껴있기 때문에 셔틀 HP가 없어요.
자, 1대1 쫓아가서.
셔틀 HP가 없습니다, 지금.
예, 리버 잡아내고, 리버 잡아내고, 리버. 리버 잡았어요.
아, 예.
리버 잡았고, two reaver, 하나 살아남았습니다.
아, 예. 자, 셔틀 하나가 보강이 되긴 했는데 저 캐논도 있고 dragoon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리버 때문에 지금 더 과감한 수는 못 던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근데 허영무 선수는 셔틀 터졌죠.
네.
리버 터졌죠.
예. dragoon 숫자는 조금 더 많고 조금 더 자리 잡은 포지션이 좋기 때문에 지금 현재까지 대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갑니까? 나도 간다!
네.
그렇죠. 셔틀을 잃고 리버 두 개까지 잃은 거는 오, 좋아요.
Dragoon. 야, dragoon! 허영무!
야, 뒤로 또 뺐다.
감각이! 감각이!
아, 조금 더 뒤로 뺐다가 덮쳤으면,
예.
근데 굉장히 무너졌어요.
네. 여기 리버까지 동원되면 곤란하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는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잡기 쳐야 됩니다.
네.
잘못하면은.
뒤로 쭉 빼서 자신의 리버가 동원될 때까지 안전한 그 곳으로 뒤로 빼는 것이 지금 좋을 것 같고요.
야, 이 두 선수의 이 전투가 이 dragoon reaver의 정말 극에 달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묻힌 싸움이요?
네.
예술인데요.
있어요.
아.
대비도 지금 하고 있고요.
네.
네, 이제 리버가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데 speed up된 셔틀이 있기 때문에 김구현 선수는 그 전에 speed up된 셔틀이 다시 한번 활동하기 전에 무언가 하나는 좀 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도 speed up을 해서 견제를 똑같이 가든가.
그렇죠.
예, 뭐든 이게 뭐든지.
예.
아니면은 멀티를 빨리 가져가든가.
그렇죠.
네.
지금 한 번의 위기예요. 어쨌든 김구현 선수가 지금 결국은 상대보다 리버가 하나 더 많아요.
네.
맞습니다.
분명히 진출할 겁니다.
예.
셔틀도 있고요.
셔틀도 있고 리버가 하나 더 많다라는 확신이 들게 되면 정면 전투를 유도하든 정면 전투를 하는 척 하다가 본진 쪽에 찔러 넣든 간에 뭐든지 지금 해야 되는데, 자, 움직이죠.
움직이죠. 옵저버 하나 나오니까 움직이죠.
Dragoon 양은 허영무가 많아요.
네.
그걸 확실하기 때문에 dragoon이 단독으로 움직이는 건 좀 부담이 됩니다.
다시 한번 셔틀 동반됐습니다. 자, 허영무 선수 움직입니다.
네.
옵저버로 서로 상황 보고 있고요.
네, two reaver 셔틀. 지금 리버가 여기 speed up된 리버 셔틀이거든요.
Dragoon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가 자신의 리버로 조금만 이득을 본다면 경기 확 밀려버릴 수도 있거든요.
어휴, 예. 네.
야, 떴어요.
지금 리버의 위치가 지금 파악이 됐기 때문에 안전하게 지금 one reaver 더 지금 실기 위해서 셔틀이 한번 빠진 것 같고, one reaver 한 번 더 실어서 같이 이제 two reaver가 된 상황이라면은, 뭐 Templar Archive가 지금 먼저 이쪽이 더 빠르기는 합니다만은 two reaver 그리고 speed up된 셔틀을 가지고 있는 싸움이기 때문에, 게다가 dragoon 숫자도 조금 더 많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가 이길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보거든요.
예. 예. 자, 템테크는 김구현 선수 좀 더 빠르고요.
네. 예.
허영무 선수는 확장을 레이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Templar tech까지 하고 이제 그다음에 High Templar가 나온 이후에 전투를 계획한다면은 지금 리버가 동원된 허영무 선수와의 유닛 싸움에서 버텨내야 됩니다. 한 번 더. 네.
네.
그리고 허영무 선수는 본진으로 견제만 들어갈 필요는 딱히 없어요. 그냥 앞마당에 한번 들어가줘도 돼요.
야, 이제 들어가면.
네.
앞마당에 한번 들어가서 한번 떨궈서 스캔 한번 쏴주면은 어쨌든 자원 충분히 곤란하게 할 수 있거든요.
네.
자, 저 들어가면 사진인데 일단 dragoon이 좀 분산 배치되어 있습니다. 본진 안에 머물러 있고요.
예, speed up된 셔틀에 대한 부담감이죠.
아, 허영무 선수가 맞았어요.
자, 먼저 맞으면 곤란해요. 자리를 좋아요.
자리가 좋아요, 허영무 선수가.
예.
자, 감싸고 있는 허영무 선수! 또 맞았어요.
아, 이게 또 김구현 선수보다 허영무 선수가 멀티가 많기 때문에 좀 더 여유 있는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김구현 선수 맞았습니다.
본진에 있는 dragoon들 다 빼기에는 또 speed up된 셔틀이 부담스럽고,
네.
자, 김구현 선수의 개인 화면인데요.
예. 네.
아, 허영무 선수가 확실히 좋습니다.
네.
자리를 잡고 따는 게 너무 좋아요.
미네랄이 풀었네요. 자, 차오르기 시작합니다만.
예. 그러니까 풀로 지금 자원을 다 쓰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풀로.
어쨌든 나가야 되고,
그렇죠.
또!
아!
또 걸렸어요!
그렇게 얻어맞으면 안
자, 병력이요!
또
돼요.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맞아요. 지상병력에서 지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계속 맞게 되면 곤란하거든요.
자, 셔틀은 빠져나가는데!
그렇죠. 말씀해주신 대로 곤란하고 이렇게 얻어맞으면 센터로 못 나옵니다.
센터로 못 나오면 멀티가 먼저 돌아가고 Templar tech 따라간단 말입니다.
자, 리버를 노리고 있습니다, 리버를!
자, 리버 위치!
자, 셔틀을 노립니다.
아, 이건 허영무 선수가 이기는 싸움이에요. 옵저버 어딨어요? 옵저버 있어. 옵저버가 잡혔네요.
예.
병력의 양은 지금은 예, 병력의 양은 압도적으로 지금 많은데 Dark Templar가 지금 병력을 쫓아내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오, 바깥 쫓아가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셔틀 나갔는데요.
네.
아, 4시 쪽에 8시 확장하고 있군요.
예, 뒤쪽으로 빼면서 옵저버 기다리고 Dark Templar는 끝까지 상대방을 추격할 게 아니라 멀티테크 한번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하나 여기 있고.
예, 멀티테크 지나가죠, 지나가죠.
지나가버리네요. 지나가버리네요. 4시 쪽으로.
지나가서 멀티테크하고,
멀티테크 해주고 이 병력을 무조건 막아내야 되는데 지금 김구현 선수는 정면에서는 무조건 못 이깁니다.
예. 네.
자신이 그 주특기인 변수의 변수를 만들어가지고 그냥 좋습니다.
네.
또 캐논!
좋아요.
예.
또 캐논!
이러고 나서 지금 셔틀 뜨는 것 같은데요. 김구현 선수 셔틀. 지금 본진 쪽까지.
본진 쪽으로! 자, 본진 수비가 안 돼! 자, 본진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수비 병력이 없습니다. 수비 병력이 없어요.
High Templar!
없어요. 아, 빠지네요.
반응 빨라요.
와.
반응이 저렇게 빠를 수 있습니까?
근데, 일단 동시 두 군데 마비긴 마비예요.
예.
안 들어갑니다.
네. 반응이 양쪽 모두에서 빠르게 이루어졌는데 여기부터 정리하고 차근차근히 하나씩 정리하면 되고, 김구현은 이 동안에 센터에서 조금 더 넓은 자리를 잡으면서 멀티테크.
야, 방어 좋고 반응 좋고 어찌됐든 김구현 선수가 견제를 들어갔지만은 센터 싸움에선 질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자리를 말씀해주신 대로 넓게 잡고 psionic storm을 활용하면서 전투를 잘해야 돼요.
예.
둘이 달리기 하네요. 자, zealot끼리.
네.
자, 그리고 센터 지역에 머무르고 있는 김구현 선수.
High Templar를 먼저 보강했다라는 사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High Templar를 보강한 상태에서 상대방의 치고 들어오는 병력을 스톰으로 녹이는, 예, 이런 그 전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멀티가 조금 늦다고 하더라도 센터 싸움에서 대승만 거두면은 멀티 하나 차이는 극복된다라는 것이 또 사실.
자, 여기서 또 흔들릴 수 있어. 김구현 선수. 자, 탁 들어오는데요. 리버가 들어옵니다. 리버가 몰려있는 리버
아! 네.
Probe 몰살, probe 몰살!
들어갑니다.
아, 지금 probe 몰살이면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데.
아,
몰살 정도는
거의 몰살.
지금 speed up된 그 셔틀이기 때문에 치고 빠지는 게 너무 빠르고 High Templar가 있다라는 장점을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병력에 스톰을 먼저 샤워를 잔뜩 시켜주고 난 이후에 지금 김구현 선수 리버 포함된 거 좋아요.
그렇죠.
예, 아까 첫 번째 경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자, 스톰을 먼저 치고, 허영무 선수 그리고 리버 선수.
좀 6방이에요, 6방! 아, 리버 컨트롤.
아, 리버 살았어요.
아, 병력이 허영무 선수가 너무 많아. 이거는 무조건 허영무 선수가 이깁니다. 볼 것도 없어요. 허영무 선수가 이겨요.
자, 뒤로 돌아서고 있는 김구현 선수, 허영무 선수가 잡아먹고 있네요.
대승이네요.
네.
예. 너무 대승인데다가 멀티까지 손상을 입었고, 야, 이 경기를 다시 뒤집기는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지금 앞마당으로 그냥 진격을 해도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저, 예.
다시 Dark Templar, 다시 Dark Templar, Observer 어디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아, 때와 치와.
쓰리. 예! 김구현 선수, GG 선언! 어게인 2008 2월 26일 3세트 승자는 그때도 허영무, 지금도 허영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시 허영무 선수가 이번 경기를 잡으면서 마치 이번 경기는 1, 2세트에서 서로 간에 가졌던 경험들이 총동원되는 듯한 이런 경기였었는데 허영무 선수가 결국 잡아내네요.
아,
경기를 서두르지 않고 자신의 speed up된 셔틀을 활용을 해서 충분한 견제를 할 수 있지만 상대방의 대비를 잘 해놨다면은 멀티를 오히려 더 빨리 하면서 상대 나오지 않는 상대를 그냥 틀어막아 놓기만 하는 이런 허영무 선수의 여유 있는 판단, 이런 것들이 경기 내에서 정말 빛을 발했습니다.
네, 자, 침묵을 지키고 있는 김구현 선수. 이제 세트 스코어는 2대1. 단 한 경기만 이 허영무 선수가 잡아내면 바로 다음 주 토요일 11월 21일, 22일 토요일 오후 5시 한쪽의 주인공은 바로 자신이 아닌 허영무 선수가 된다는 것이죠. 자, 물론 지난 2월 26일에는 주인공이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자, 이제 허영무 선수 한 계단만 더 밟고 올라가면 됩니다.
예, 뭐 결승전에 거의 조금 더 가까운 쪽은 예, 허영무 선수이기 때문에 확실히 표정상에서도 밝고 언제나 이런 기분 좋은 표정으로 경기를 하게 된다면 역시 허영무 선수 자신의 기세를 4세트까지 밀고 들어가면서 확실히 4세트 같은 경우는 비잔티움 빼기도 했거니와 자신도 준비가 많이는 안 됐겠습니다만 상대방도 그만큼 준비가 많이 안 된 그런 상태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다면은 전략적인 수를 던질 가능성이 아주 다른 맵보다는 높은데 전략적인 수도 강하게 던질 수 있는 쪽이 허영무 선수입니다.
허영무 선수.
네.
아, 뭐, 다시 한번 그때 당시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네 번째 세트의 주인공 그때는 김구현 선수였습니다. 자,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때로 돌아갈 수 있을지 시작해보겠습니다.